꽃들이 활짝 피는 따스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참 늦잠 자기도 딱 좋은 날씨죠. 그런데 말입니다. 매년 삼월 이 무렵에 화곡동에 있는 어떤 건물에 수상한 사람들이 모여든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정말 궁금한 저는 그 현장에 찾아가 보았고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들은 왜 이른 새벽 시간부터 이곳에 모여있는지, 무엇을 하는지 우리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는 너무나도 이 궁금증을 떨쳐낼 수 없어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예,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왔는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건지 궁금해가지고요.
아, 아, 네. 이거 혹시 모자이크 처리 되는 건가요?
예, 모자이크 처리되죠.
아, 네네. 아, 이런 시간에 왜 여기 왔냐. 그, 그, 그러니까, 뭐, 아, 그, 세, 센세가 오라고, 음, されたんで、ちょっと피곤한ですけど、来ました。
어, 네.
はい。
하- 하- 한국말인지 일본어인지, 네, 알겠, 네, 알겠습니다.
はい、 わかりません。
어, 저기, 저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아, 어, 아, 왜? 누, 누, 누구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저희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왔는데요. 지금 새벽 한 다섯 시 이- 이렇게 됐는데 혹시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건지 궁금해가지고.
잠깐, 다섯 시요?
예, 새벽 다섯 시 이렇게 이- 이른 시간에 뭐 하고 계신지. 예?
다섯 시?
예? 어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출석표 가져오셨나요?
어, 출석표요?
네.
어, 아니, 저 그, 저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왔는데 이렇게 이른 새벽 시간에 여기서 뭐 하시는 건지 좀 궁금해가지고 말씀 좀 여쭈려고 왔어요.
어, 아, 처음 오셨군요.
네네.
지금 저희 교회는 사순절 기간이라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고 있어요.
어, 아니, 사순절 처음 들어보는데 무슨 칠순잔치 전에 가지는 그런 어, 생일잔, 생일잔치인가요? 아니, 뭐, 근데 그런, 그런다고 기도회를 하는 건지 좀 궁금한데요.
아, 사순절에 대해서 처음 들어보셨군요. 저를 따라오시면 사순절에 대해서 목사님 통해 자세히 설명 들으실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처음이에요. 어, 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네.
목사님, 그것이 알고 싶다 팀에서 오셨는데요. 사순절이 무엇인지, 저희가 왜 여기에 모였는지에 대해서 알고 싶다고 하시네요.
아, 그렇군요. 어, 잘 오셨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순절이 궁금하시다고요?
네, 사순절이 아, 좀, 좀 생소해가지고 혹시 뭐 칠순잔치 전에 가지는 기독교인들만의 마흔 살 때 가지는 그런 생일잔치 같은 건가요?
어, 사순절은 그게 아니고요. 부활절로부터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예수님의 삶을 기억하고 우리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신 그 고난의 의미를 또 묵상하고 또 우리는 제자답게 살기 위한, 어, 절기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가지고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해주신 일들을 배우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그런, 어, 기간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왜 사십 일이나 하는 거죠? 예수님이 마흔 살이어가지고 그런 건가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한테 사십은 상징적인 숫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본격적인 사역을 시작하기 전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준비를 하셨습니다. 사십은 예수님의 고난과 시련과 인내를 상징해서 부활주일로부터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로 보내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네, 말씀 감사, 두 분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저는 제보를 받고 매년 이맘때쯤 이른 새벽부터 기도의 자리에 나오는 사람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보고 미련하다고 사서 고생을 한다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런 피곤한 얼굴 속에서 그들에게는 무엇인가 기쁨과 기대와 소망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들의 고통과 고난에도 예수님이 가져다 주신 부활만큼 기쁜 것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여전히 이른 새벽 시간 예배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사순절 특새, 그 예수님의 제자의 자리, 지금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